오늘은 용인시 원삼면 하이닉스 인근 토지 물건 공유드립니다. 원삼면 두창리에 소재한 팔십오 평 임야 공매물건이며 최저가는 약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공매물건이기 때문에 오월 십오일에서 십칠일 인터넷 입찰로 진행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용인과 안성에 들어서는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 소식은 모두 알고 계시죠? 사상 최대 규모의 개발 투자금이 몰리면서 투자 수요가 몰려서 물건도 잘 안 나오는 곳인데 모처럼 괜찮은 소액투자 물건이 나온 것 같습니다. 지적 편집도상 파란색으로 표시된 곳이 하이닉스가 투자하는 원삼면 일대 땅입니다. 그리고 핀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이 두창리의 이 번 물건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의 위쪽은 협력사들이 입주할 부지인데요. 가장 북쪽에 도로와 맞닿은 부분부터 물건지까지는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도로가 부지 안쪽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니 아마 이곳에 게이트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에 물건지부터 길을 따라 드론뷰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면 중앙에 있는 도로를 쭉 따라가다 보면 반도체 클러스터의 협력화 단지 부지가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이 길을 따라 주변의 모습이 어떻게 변해갈지 상상해 봅시다. 도로 오른편에는 꽤 큰 한진물류센터가 입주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토지 이음에서 제공하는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만 해도 물건지 앞에 빨간 선이 없었는데 최근 지도를 보시면 빨간 선으로 중로 일로 도로 계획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즉 현재 왕복 이 차선 도로가 왕복 사 차선의 도로로 확장이 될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확장이 되면 물건지에서 도로까지 거리가 더 가까워지는 것이죠. 현재는 물건의 표시가 맹지로 되어 있습니다만 지도를 보다가 재밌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지도에서 일 번 땅은 국유재산 도로, 이 번, 삼 번 땅은 개인 소유의 도로입니다. 사 번은 국가 소유의 구거이고 일 번에서 삼 번 도로와 이어져 있습니다. 즉 현황상 도로는 물건과 접해 있고 지적상 도로와 구거가 물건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드론 영상으로 한 번 더 자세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도로부터 이어지는 현황상 도로가 보이고요. 여기서 토지 이용 계획을 영상과 겹쳐보면 빨간색의 확장될 도로의 뾰족한 부분이 현황상 도로와 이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현황상 도로를 주도로와 연결되는 도로로 보겠다는 것이 계획으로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현재 물건은 길을 따라 들어와 앞에 전을 통해 출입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영상에서와 같이 법면의 일부와 영상 아래쪽 밭의 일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양옆의 땅과 높낮이 차가 있어서 옆의 땅과 높이를 맞추기 위해 성토를 해야 할 경우 대략적으로 계산했을 때 이십오 톤 덤프 약 오십팔 대 정도의 분량의 흙이 필요합니다. 그 밖에도 전용비, 개발 허가비, 측량비 등의 추가 비용 또한 고려돼야 합니다. 최근 원삼면 일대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거래된 실거래가를 보면 두창리 생산관리지역의 경우 평당 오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도로 주변으로 크지 않은 땅의 거래 사례를 보게 되면 평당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에 거래된 것을 몇 개 볼 수 있습니다. 물건지는 생산관리지역이므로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반 음식점과 휴게 음식점은 불가능합니다.